나이가 들면서 점점 심해지는 체취, 몸냄새, 알 수 없는 퀴퀴함. 이젠 체취, 냄새 커버, 향기나의 본고장 프랑스. 프랑스 원료 직수입 명품 주블리 향기나. 뿌리지 않고 바르기만 하면 끝! 신기한 프랑스 주블리 향기나. 체취는 가려지고 고급스런 은은한 향기 가득. 사람을 만날 때 각종 모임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늘 당당하게 향기로운 당신. 프랑스에서 유명한 주블리 향기나. 드디어 대한민국 첫 론칭! 이젠 뿌리지 말고 바르세요. 맥박이 뛰는 곳에 간편하게 손목, 가슴, 목 주위, 관자놀이, 귀 뒤, 정수리, 머릿결에도 향기가 솔솔. 속옷에서도 나오는 은은한 향기. Roll-on, roll-on 타입이라 피부에 스며들어 은은한 향이 오래오래. 술냄새, 담배냄새 나는 아빠. 나이가 들면서 점점 심해지는 체취로 부끄럽고 눈치 보인다? No! 향기나로 달라지세요. 누구에게나 당당해지는 당신. 바르는 roll-on 타입 향기나. 오래가서 하루 종일 은은하게. 만나는 사람마다, 사랑하는 손주들에게도 늘 향기나는 당신. 젊어 보이는 매력적인 변신. 체취, 냄새 커버. 프랑스 주블리 향기나.
향기가 은은하고 고급스러워서 너무 좋아요.
은은한 향이 참 고급스러우니까 하루 종일 기분이 좋습니다.
잠깐! 주블리 향기나 한 통. 일단 다 쓸 때까지 써보세요. 향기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내 취향이 아니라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오륙십 세대의 중년 체취를 싹! 냄새 커버, 기분 좋은 향기로 가득. 육칠십 세대의 기분 나쁜 체취도 싹! 늘 어디서나 당당하게.
손주들도 가까이 오고 내 몸에서 좋은 향기가 나니까 너무 좋네요.
향은 괜찮은가? 비싼 가격이 고민? 더 이상 이런 고민은 그만! 뿌려서 향이 날아가는 방식에서 바르는 roll-on 방식. Roll-on 방식은 피부에 깊숙이 스며들어 은은한 향이 오래오래. 체취, 냄새 커버, 프랑스 주블리 향기나. 프랑스 명품 향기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나이가 들면서 점점 심해지는 체취, 몸냄새, 알 수 없는 퀴퀴함. 이젠 향기나로 달라지세요.
사람들 만날 때마다 내 몸에서 좋은 향기가 나니까 기분이 참 좋습니다. 자신감도 생기고요.
향기나의 본고장 프랑스. 프랑스 원료 직수입 명품 주블리 향기나. 뿌리지 않고 바르기만 하면 끝! 신기한 프랑스 주블리 향기나. 체취는 가려지고 고급스런 은은한 향기 가득. 사람을 만날 때, 각종 모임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늘 당당하게 향기로운 당신.
제가 써보고 향이 너무 좋아서 엄마도 선물해드렸어요.
바르고 외출하면 향이 너무 좋으니까 무슨 향수냐고 주변에서 다들 물어봐요.
잠깐! 주블리 향기나 한 통. 일단 다 쓸 때까지 써보세요. 향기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내 취향이 아니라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향기나의 본고장 프랑스. 프랑스 원료 직수입 명품 향기나. 체취 냄새 커버 프랑스 주블리 향기나. 프랑스에서 유명한 주블리 roll-on 향기나. 뿌리는 방식 NO! 문지르는 roll-on 명품 향기나. 사용할 때마다 공기 중에 향이 날아가는 뿌리는 방식. 맥박 주변에 살짝 문질러만 줘도 피부에 스며들면서 오래오래 유지되는 향기나. 관자놀이에 문질러 나만의 힐링. 부부가 함께할 땐 더욱 매력적으로. 손목, 가슴, 목 주위, 관자놀이, 정수리, 머릿결에도 향기가 솔솔. 속옷에서도 나오는 은은한 향. 나이 들어도 젊게 여자의 향기나, 신사의 향기나, 체취, 냄새 커버, 프랑스 주블리 향기나. 부부의 사랑이 다시 피어난다.
당신한테 은은한 향이 나네.
프랑스에서 물 건너왔지. 향이 고급스럽지?
아, 일로 와봐.
음, 자기야.
아, 자.
첫 론칭 기념 사십 퍼센트 할인 찬스. 오만 구천팔백 원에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두 세트 구매 시엔 오천 원 더 할인. 프랑스 원료 직수입 향기나가 아니라면 구입가의 열 배 보상. 프랑스 정품 마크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